지난 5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살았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또 생각을 하는데 <laughs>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. 또 제가 여러분들께 부끄럽지 않게 지난 5년 살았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만큼 저를 믿어주시고 이렇게 계속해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글쎄요, 가수와 팬의 관계가, 그러니까 제가 처음 데뷔했을 때는 팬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도 사실 잘 몰랐고 내가 팬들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몰랐는데 이제 한 5년이 흐르니까 내가 팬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어느 정도 알겠고 팬이라는 존재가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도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길다면 긴 시간일 수 있지만 저는 지난 5년 정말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우리가 50년, 100년 함께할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<laughs> 더 길게 남아있기 때문에 지난 5년은 그냥 우리가 함께한 아주 그 짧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앞으로 여러분들과 그 5년이 아니라 10년, 20년, 30년 정말 제 노래 가사에도 나오지만 이 세상 다 아는 날까지, 그리고 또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자주 있어서 또 6주년에도 7주년에도 10주년에도 15주년, 20주년에도 여러분들과 좀 좋은 기회로 잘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사실 오늘 이 팬미팅을 사실 정말 처음에 제가 얘기를 꺼내서 100% 제가 기획을 한 건데 이렇게 여러분들 좋아해 주셔서 제가 다 뿌듯하고 기분이 참 좋습니다. 네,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 순간은 저에게도 5주년이지만 여러분들도 저를 사랑하게 된 5주년 아니겠습니까? 네, 여러분들의 5주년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우리 진심으로 이찬원.